아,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찬양하시면서 아침 채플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아멘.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선하신 목자가 되신 주님, 오늘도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아침 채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의 말씀에 내 마음을 비춰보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삶의 지혜를 주시고 또 하늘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다 보니 어느새 삶을 지혜롭게 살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가정과 자손들을 축복하시는 것을 우리의 삶에서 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잠언 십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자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이 년 전 즈음에 코로나가 어느 정도 이제 끝나면서 자녀들을 데리고 세부에 이제 두 달 살기 오신 가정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 충성스러운 이 집사님 가정이신데, 제가 이제 심방을 가서 이 얘기 저 얘기를 나누다가 이 생업에 관한 대화가 있었어요. 그때 남자 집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저는 우리 아이들 어, 나중에 집 한 채씩 정도는 해줄 수 있는 부모가 되면 좋겠습니다 라는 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요즘 서울에서 이 아파트 한 채 가격이 뭐 어마어마하다 보니까 미래를 살아가야 할 우리 자녀들이 걱정이 돼서 다른 건 못 해줘도 아, 집 한 채 정도는 해줄 아빠가 되고 싶었, 아, 싶은 그런 마음을 우리 집사님이 갖고 계신 거죠. 아마도 많은 부모님들은 우리 집사님의 마음하고 크게 다르진 않을 겁니다. 자녀가 공부를 잘하거나 어떤 특별한 재능을 개발해서 나중에 사회생활할 때 고생하지 않고 잘 되기 바라는 그런 마음은 이 모든 이 부모의 마음이죠. 그런데 우리 집사님의 그 마음의 소원처럼 되려면 뭐 아빠의 사업이 잘 돼서 그것이 이제 자녀들에게 조금이라도 흘러갈 수 있게 되면 좋을 겁니다. 물론 이 그런 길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예, 오늘의 이 잠언에서는 나와 나뿐만 아니라 자손이 잘 되는 참된 지혜와 그 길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어요. 예, 잠언 십일 장 이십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이 구절에서 마음이 굽은 자라는 표현에 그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에 보니까 마음이 비뚤어진 자라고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어요. 어제 잠언 육 장 십이 절 말씀에서 불량하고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니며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어제 채플 설교의 제목이 말로 인생을 망치지 말라라는 거였잖아요. 여기서도 구부러진 말이라는 표현을 쓰셨어요. 그런데 이 마음에 가득한 것이 입으로 나오듯 이 좋은 마음, 선한 마음을 갖고 있지 않으면 절대 우리 입에서 좋은 말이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그 이 강연자는 친절하게 말하는, 예쁘게 말하는 사람을 사겨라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배우자를 선택할 때. 왜냐하면 마음에 좋은 게 있으니까 좋은 말이 나오는 거거든요. 때문에 이런 마음 씀씀이, 마음 됨됨이가 어떠냐에 따라서 좋은 말이 나오기도 또 악한 말이 나오기도 하고 선한 행동이 나오기도 하고 악한 행동이 나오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마음이 굽은 자, 비뚤어진 자를 미워하시지만 선하고 좋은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을 우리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겁니다. 자, 십칠 절 말씀 보실까요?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아, 여기서 인자한 자라는 표현 역시 영어 성경에 보니까 a kind man이라고 돼 있어요. 그 마음에 친절함과 온유함과 너그러움과 선함을 갖고 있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 역시 자기 영혼을 이롭게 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잔인한 자는 인정머리 없는 사람, 인색한 사람, 신경질적인 사람은 점점 자기의 영혼을 갉아먹고 자기 자신을 점점 해롭게 한다라는 겁니다. 아, 십육 절을 보시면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라는 말씀도 있는데, 엔아이브이에서 유덕한 여자를 아, 마음이 상냥하고 친절한 여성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런 여성은 점점 더 사랑을 받고 존중을 받게 되어, 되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사랑받고 인정받고 더 존귀해지길 원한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선하고 상냥하고 친절한 마음을 가지란 얘기예요. 짜증과 신경질과 매정함과 인색함과 잔인한 마음을 갖고 있으면 여러분은 점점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게 될 겁니다. 여러분 주비, 주변에는 점점 사람들이 사라지게 될 거예요. 여러분을 진정으로 대하는 사람들이. 자, 이십일 절 한번 보시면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이 구절에서 악인과 의인을 비교하고 있는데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악인과 의인을 구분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선하고 친절하고 상냥하고 인자하고 좋은 마음을 갖고 있는 자손은 더 잘, 잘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마음이 비뚤어진 마음을 갖고 있는 악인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고 하나님의 벌을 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모든 부모는 자녀들이 잘 되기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쉬지 않고 열심히 일을 해서 자녀들에게 물질적인 것을 조금이라도 남겨주고 자녀들이 조금은 고생을 덜 하기 바라는 그런 마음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나와 자손이 잘 되는 최고의 방법이 뭐겠어요? 좋은 마음, 선한 마음, 의로운 마음, 친절한 마음, 무엇보다도 여호와를 경외하며 사는 그런 믿음의 유산을 남겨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셔서 그의 인생을, 우리의 자녀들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모든 비뚤어진 마음을 경계하고 버리십시오. 그건 나도 망하는 길이고 자녀들까지 그걸 똑같이 배우고 함께 망하는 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배워야 돼요. 죄인된 우리까지도 사랑하시고 대신 희생하신 그 사랑을 조금이라도 우리가 닮아가야 될 겁니다. 좋은 마음, 선한 마음, 선량한 마음, 친절한 마음, 온유하고 청결하고 거룩한 마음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선하고 아름다운 인생의 열매들이 가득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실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어떤 사람이 복을 받고 살아가는지, 어떤 사람의 인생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어떤 사람의 자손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축복하시는 인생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 말씀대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비뚤어진 구부러진 마음이 아니라 아, 인색하고 아, 그런 하나님이 미워하실 만한 그런 마음이 아니라 온유하고 겸손하고 너그럽고 풍성한 사랑과 겸손의 마음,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그런 마음들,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믿음의 마음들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하나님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려고 합니다. 하나님, 오늘 무엇을 하든지 누구를 만든지 어디를 간다, 가든지 하나님 나와 동행하시고 순간순간 하나님 말씀대로 구부러진 마음이 아니라 바르고 온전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오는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요. 짧게라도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우리 굿모닝 채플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 모든 비뚤어진 마음을 경계하고 버리십시오. 그건 나도 망하는 길이고 자녀들까지 배우고 함께 망하는 길인 것입니다. 나의 마음에는 매정함과 친절함 중에 무엇이 더 많은 것 같습니까?